안녕하세요, 민경쌤이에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모다시기입니다. 일본에서 왔습니다.
<laughs> 일본에서 그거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네.
뭐지? 뷰티 유튜버. 그쵸? 그것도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네. 네.
소개 이렇게 넣을 거여가지고 유튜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해주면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기 보고.
아,
여러분 큰일났어요. <laughs> 소통이 안 되기 시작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일본 유튜버 분이고 메이크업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그맣게 소개글 넣어드릴 건데 나중에 한번 가서 그 화장하는 방법 구경 가셔도 좋을 것 같고 인스타 팔로워도 되게 좀 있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조그맣게 옆에 넣어 놓을게요. 조금 할 수 있죠, 한국말 조금.
아, 네.
인스타그램에서 옛날부터 같이 우리가 팔로우를 해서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한국에 왔다 그래서 머리도 해줄 겸 얼굴도 볼 겸 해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는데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떨리겠다. 두근두근.
응.
떨리겠다, 그치? <laughs> 그 손바닥 한번 빵 쳐줄 수 있어요?
응?
손바닥을 Clap.
응.
응. 1, 2, 3.
응?
맞아.
아,
<laughs> 손바닥, 1, 하나, 둘, 셋. 네. <laughs> 염색을 안 한 지 조금 됐어요. 제가 말이 안 통할 것 같아가지고 미리 상담을 조금 진행을 했었는데 염색한 지가 이렇게 꽤 돼서 뿌리도 많이 나와 있고 밑에도 퇴색이 이렇게 됐는데 밑에 색깔은 조금 살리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밑에 색은 살리고 반만 좀 염색을 하는 느낌으로 시크릿 투톤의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커트를 조금 더 많이 가볍게 해서 층감도 훨씬 살리고 질감도 훨씬 살려서 우리 기성씨랑 잘 어울리게 제가 한번 디자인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행이다. 한국말 조금 할 수 있어가지고.
아, 네.
<laughs> 염색약 금방 만들어 올게요.
응?
이거 머리에 바를 거 염색 이거 약 만들어 올 거예요.
응. 아, 네. 알겠.
진짜 알아요? 무슨 말인지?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미안해요. 나 일본말을 못해.
저도 한국말 잘 못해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괜찮습니다.
농담입니다. 한국에서 미용실 와봤어요?
네. 아니, 없어요.
없어요?
네.
진짜요?
네.
헉, 영광이에요. <laughs> 처음 온 거야?
아, 네, 처음 해봤어요. 네.
진짜? 오.
계속 가고 싶은데, 가고 싶었었는데, 좀 긴장하고, 그리고 제가 한국말 잘 못해서 <laughs> 가고 싶은데.
<laughs> 오고 싶었는데 긴장해서.
네, 네. 네.
그럼 일본 어디에 살아요?
오사카. 아, 오사카에서 태어나서, 아, 혼자서 도쿄에서 살고 있었어요.
오사카?
네.
진짜? 내 친구 도쿄에서 머리 잘라.
아, 진짜요?
인스타 일본 사람.
일본 사람. 어?
응. 가볼래요?
네.
아, 진짜?
오.
도쿄 맞죠?
아, 네, 도쿄요.
도쿄 맞잖아요.
네, 네.
그쵸?
저도 하라주쿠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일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네.
옷이 뭔가 하라주쿠야.
아, 진짜요?
옷 하라주쿠 느낌.
<laughs> 아, 진짜요?
아닌가? <laughs> 그러면 코로나잖아요.
아, 네.
그래서 한국 왔어요.
네.
근데 오랫동안 밖에 못 나왔겠다.
어, 어,
외출. 밖에 <laughs> 친구도 못 만나고.
네. 아, 네.
어떻게 지냈어요? 그럼?
저는 집에서 염산 찍었어요.
아, 진짜?
네.
계속 계속? 그거 찍던데? 먹방?
아, 네. 먹방도 하고, 화장도 하고, 아노, 예.
화장하고, 오, 올리브영.
아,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나 다 봤어요.
네. 일본에서 오고, 자가격리가 있거든요. 그니까 그 시간은 너무 심심해서.
그치, 그치.
<laughs>
너무 심심했지.
한국에서는 그 좀 미용실 좀 비싼 느낌이 있어요.
맞아. 일본에서 이 염색약 일본 거.
아, 진짜요?
그래서 들어오면 비싸요.
아, 그렇군요.
대신 일본은 커트 비싸잖아요.
아, 맞아요.
그쵸?
네.
한국은 이런 게 더 비싸고 커트는 조금 더 싸요. 일본보다.
어,
일본이 염색약 되게 잘 만들어요.
음.
이거.
어, だそうです。 <laughs>
<laughs> 근데 우리 말하는 거 웃긴가 봐요.
어?
저기 친구가 엄청 웃어요.
아, 진짜요?
<laughs> 우리가 안 통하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처음으로 검은색으로 해요.
응, 응,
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으로 검은색을 한대요.
아, 응?
그러면 그동안은?
그, 응.
계속 하이톤?
아, 네, 맞아요. 실버하고 핑크하고 그 red, green, blue. 많이 했어요.
아, 진짜? 나보다 더 심하네, 이 사람. <laughs> 그러면 더 떨리겠다. 검은색으로 거의 처음?
음.
이라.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어,
반만 해서. 반.
방?
반 알아요? 하프?
몰라.
반.
방.
반. 반. 반만. 반만.
아, 네네네.
알아요?
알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반만 해서. 그래서 좋아요.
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중인데 그 사람 고객님 많이 오셨어요, 여기.
저는 그래도 아직 괜찮아요.
오, 아, 진짜요?
많이 왔어요. 너무 감사한 거야.
아, 다행이다.
다행이지.
일본에서는 그 미용실 하는 친구 있는데요. 그 친구는 그 고객님 없어서 뭐지? 살 수 없다.
아, 진짜 어떡해.
<laughs>
근데 코로나가 참 많은 것을 바꿔서. 근데 저는 진짜 진짜 고마운 거거든요. 코로나인데 여기 와주면 진짜 고마운 거니까 내가 더 잘해야지. 더 예쁘게 해주고 더 잘해주고 더 열심히 해주고.
어, 좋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laughs>
<laughs>
고마워요. 아니, 저 좋은 사람이에요.
네.
<laughs> 웃지 마. 제가 엄청 웃어. 내 입으로 말하려니까 좀 그렇다. 착한 사람 좋아해.
뭐지? 잠깐?
착한. Kind.
아,
그리고 잘 웃는 사람 좋아.
아, 나도. 근데 저는 그 인스타 사진은 그 스마일 없어서.
맞아요.
네.
나도 옛날에 그랬어요.
아, 진짜요?
저 옛날에 인스타 사진 항상 무표정, 멋진 척.
그 항상 그 뭐지? 그 뭐지? 네.
나 맨날 그랬어, 나도.
아, 맞아, 맞아. 그니, 아, 네네네.
하나도 안 웃었어.
그니까 팬들한테 그 무서운 사람이라고.
응. 어, 근데 나도 지금 문신도 많아서, 응, 다 무섭다고 하는데, 우리 그렇지 않잖아요.
네. 항상, 아, 진짜. 아, 아, 어.
우리 안 무서운 사람이잖아요.
네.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에요. 짠, 이렇게 반만 염색을 했어요. 위에는 까매질 거고 밑에는 실버를 그대로 살리기로 했어요. 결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살려둘 거고 여기만 톤 다운을 할 겁니다. <laughs> 아까처럼 손바닥을 한번 팡 쳐줄 수 있어요? Clap.
네.
1, 2, 3. 커트 선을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서 위쪽까지 좀 이렇게 층감을 더 많이 만들어준 상태고요. 그래야 머리가 위쪽으로 볼륨감이 좀 더 살아 보이고 이런 질감들을 많이 표현하기를 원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으로 조금 더 제가 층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밑에는 실버 남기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좀 남기고 진행을 해드렸고, 짠! 완성!
아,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예뻐. 여자보다 예뻐요.
아니에요.
<laughs> 나보다 예뻐. 이렇게 보여줄게요, 머리.
아니에요. 아, 예쁘다.
짠!
아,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머리? <laughs>
아, 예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했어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너무.
너무, 아, 진짜요?
네.
감사해요.
<laughs>
잘 어울려가지고. 꼭 이렇게 예쁘게 하고 다녀야 돼요.
네.
네. 안녕.
<laughs>
끝. <laughs>